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 네, 자랑스러운 불자들을 릴레이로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나오셨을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권정임 불자님께서 나와주셨는데요. 불자님, 청취자 여러분을 위해서 자기소개 자세히 부탁드립니다.
네. 아, 여기는 울산 북구 송정에 사는 연화수 권정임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불교와는 어떤 인연으로 불교를 믿게 되셨을까요?
네. 아, 저는 제가 어머니가 지금 팔십 살인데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교회에 몸, 지금 많이 그걸 하고 계셔서 같이 따라다니기도 하고 가서 놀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군요. 그럼 가장 좋아하시는 사찰은 어디신가요?
아, 당연히 제가 살고 있는 우리 북구 여기 낙서암이지요.
그 사찰이 좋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첫째는 저기 산세도 좋고요. 저희 스님이랑 저희 총무님 너무 좋아갖고, 예, 거기 한번 가고는 너무 좋아가지고 다시 가게 됐네요.
그랬군요. 그럼 부처님 말씀 중에 좋아하는 구절이나 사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이게, 이게 그 많은 것 중에 금강경에 있는 사구게 중에요. 그 저거 여몽환포영 여로 억여전 응작여시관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모든 것은 꿈과 같고 환영이고 물거품과 같고 이슬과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보라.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요런 말이 좀 구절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랬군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어찌 뭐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뭐 다 없어지고 사라지고 기억에 나지 않는 것들인데 지금은 아프고 그렇지만은 요 순간만 견디면 다 지나갈 것 같기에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그렇군요. 그럼 인생에 힘든 순간이 올 때 어떻게 극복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저, 이게 제 자랑이 아니고 목소리에서 아시겠는지 모르겠지만요. 성격이 엄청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매사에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하고 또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이 아픔은 다 잊어진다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런 걸로 잊고 있습니다. 그냥 시간이 약인 것이겠지요.
시간이 약이라는 말 너무 멋지네요.
네.
그럼 불자가 되고는 어떤 점이 가장 좋으신가요?
예, 일단은 제가 찾아갈 곳이 있다는 것이 엄마, 엄마가 계시는 것처럼 엄마 집에 가는 것처럼 찾아갈 곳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가고 싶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아, 제 나이 이제 환갑을 이제 맞이 바라보면서 이제 아프지 않고 우리 그 낙산에 계시는 스님, 총무 언니들, 여러 보살님들과 같이 자주 수행하면서 그렇게 즐겁게 즐겁게 다 같이 행복한 여정, 여정을 같이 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냥.
멋지십니다. 그럼 재가 불자 중에서 자랑하고 싶은 불자도 있으실까요?
아, 저기 여기는 저기 같이 일하는 지인인데 여기는 신랑하고 같이 저는 이제 혼자서밖에 잘 안 다니지만은 제가 지금 소개하고 싶은 요 동생분은 신랑하고 같이 저도 엄청 다니시고 많이 이제 수양도 하시고 하여튼 그런 불자님이 있거든요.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분일지 궁금한데요. 저희가 바로 다음 주에 연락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는 권정임 불자님과 함께했습니다. 불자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아, 하고 싶은 말은 뭐 잘하고 우리 불교 방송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그럼 라디오에서 듣고 싶은 음악을 들려드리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음악 듣고 싶으실까요?
네. 어, 좀 신나는 거 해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레드 애플의 바람아 불어라.
좋습니다. 그 곡 저희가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제가 감사합니다.